와, 63빌딩이 보이는 서울의 중심에 있는 느낌이네요. 이번에 임장은 숭실대 입구 동작구를 갈 생각입니다. 분위기가 이래요. 이제 가볼까요? 숭실대 입구 역에서 4분 정도면 오는 것 같아요. 언덕도 심하지 않네요. 또 센트럴파크에는 단지 안에 이렇게 마트가 있어요. 특이하죠? 단지가 언덕 살짝 있지만 올라가면은 평지에다가 조용하고 동간 넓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올라오면 평지야.
그러니까 괜찮네. 역하고도 가깝고.
올라오면 진짜.
너무 예쁜데? 여기 지금 상도 센트럴파크 안에 있는데 상도 프레스티지? 얘는 13년도에 입주한 여기가 거의 같은 단지처럼 붙어 있어요. 가까워요.
볼까?
여기도 마트. 이런 거 팔죠.
1.2km에
채식주상면? 괜찮은데?
감자라면.
감자라면? 좋은 거 아니야?
4월 말에 와가지고.
집이 다 하얘.
저 완전 옛날 집이다.
그치, 여기 보면은 빌라들이 다 깔끔해. 만둣국을 먹고 갈 거예요.
류승배 만두.
이 앞에는 중앙하이츠빌 앞에 있는 사리원. 상도역에 왔는데요. 숭실대 입구랑 그렇게 멀지도 않네요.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어디라고요?
일로 가면 9호선 노들역이 나와서 이제 한강 방향, 용산 방면으로 나갈 수 있고, 노량진 방면.
노량진 쪽인 거죠? 네. 그리고
그리고 이쪽 같으면 이제 살피재 고개를 넘어가면은 봉천 고개라고 하지. 글로 가면 이제 서울대 입구역 2호선 들어갈 수 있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동작구 장승배기 보라매하고 이제 장승배기역에 이제 저기 동작구청이 들어가니까 이제 그거 보면 되고, 이쪽 같은 거는 이제 남부순환로로 나가서 남부순환로는 서초구나 강남 쪽으로 바로 빠질 수 있는 그런 거든.
네. 아, 그리고
그런
좋네요.
여기가 상도동 권역 마지막이고요. 저 형인 한강부터는 노량진동이에요. 이런 느낌입니다. 아니, 이게 63빌딩이 보여요, 여러분.
어, 딱 그러면
세상에. 와. 아, 그래서 여기서 노량진동이, 아. 와.
밤에 오면 또 그 야경 볼 수 있고 느낌이 다르겠지.
맞아, 맞아. 막혔어.
생각보다 근데 막 달동네라고 막 엄청 높은 집에 있었던 것 같지는 않네. 그냥
네, 이게 밤골 마을이 재건축이 재개발이 돼서 이런 식으로 새 건물이 됐는데요. 엄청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올라가다 포기했습니다.
되게, 네, 올라가려다 포기했습니다. 여기가 밤골이라서 밤골. 여기는 더샵입니다. 이렇게. 뻥 뚫린 데가 있네요. 여기 더샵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고즈넉해요. 앞에는 왜 이렇게 조용해? 너무 좋다. 거주지 느낌이 나요. 세상에. 새싹마을이 상도 푸르지오 클레베뉴로 벌써 많이 올라갔네요. 이 새싹마을을 볼 수가 없나 봐요.
이거 원래 영진시장이.
무슨 여성 창업 관련된 곳인 것 같아요. 공유 오피스도 있고요. 약간 스타트업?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카페도 있고 평일이라, 아니 일요일이라 좀 사람이 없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가족재단, 여성 관련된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크네요. 대방역인데요. 이쪽은 저기 뭐냐 동작구고요. 이쪽은 영등포, 동작구 영등포입니다.
저거 넘어는 여의도.
그 너머는 여의도가 여기 보이는 것 같네요. 군이 있는 곳이에요. 보라매가 여기 파밀리에는 군인 아파트인가 봐요. 시세가 안 찍혔어요. 그리고 이쪽이 호텔도 있고 병무청인가? 그럴 것 같네요.
우주소 좋아하는 시민이.
저기 왠지 우주선이 나타날 것 같은 우주마루 안 되겠네요. 저쪽은 근데 영등포구예요. 이쪽이 동작구 쪽이고요. 곧 대림 아파트가 보일 것 같아요. 살짝 구릉진 언덕을 올라오면요. 이제 대방 대림 초입입니다. 다시 도색을 다시 했어요. 이편한 세상으로 다 해놨네요. 여기가 신림선 호재로 인해서 꽤 올라서 그런 것 같아요. 90년대 아파트 치고는 시세가 꽤 탄탄합니다. 세대수도 꽤 많고요. 근데 살짝 살짝 구릉진 그런 게 있네요. 근데 이게 외곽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렇게 많이 안 시끄러운 것 같아요. 엄청 녹지가 막, 와, 신림선 타러 가는 길인데 대방대림 쪽에 벽에 이렇게 예쁘게 녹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구릉진지만 좀 왔다 갔다 할만하네요.
동작구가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쪽에는 처음 와봤는데 살고 싶은 동네인 것 같긴 합니다. 진짜 자전거 많이 타네. 아, 멀리 파크원이 보이네요. 예. 신림선 다 왔어요. 신림선이에요.
황색선 안쪽에 서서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내려갑니다.
여기 강남중학교가 여기 있네요.
원래 여기가 강남 하면은 원래 이쪽이었지.
저에게
지금의 강남은 옛날에 영동이라 불렀고.
와, 이게 다예요. 여기까지.
열차 곧 출발합니다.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 up from the step. 이번 역 1번 출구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oramae Medical Center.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뒤로 가.
Passengers using
자이 자식아.
상가가 하나도 안 들어와 있네요. 테라스가 삐죽삐죽 나온 게 있고요. 안 나온 게 있어요. 네, 모텔 앞에 자, 삼거리 역에서요. 진짜 와, 거의 뭐 진짜 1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티움 가는 6번 출구 1번에는 에스컬레이터가 고장이 났습니다. 요 계단을 올라가라고 하네요. 남서울 아파트래요. 아, 야, 진짜 오래됐다. 그 앞에 에스티움. 좋네요. 일산 그렇게 그래서 거기는 잘 몰랐고, 여기가 보였어요. 됐을 거예요. 10초 넘었으면 됐어요.
담장이 누웠어요. <laughs> 곧 무너지겠는데요? 와. 사람이 살아. 너무 심한데 이거 진짜 무너지기 직전이에요. 여기 앞에 이제 멀리서 보이시는 신길 파크 자리가 앞에 있습니다. 이런 느낌. 이랑 이렇게 신길뉴타운이 너무 느낌이 달라요. 법화사랑 뒤에 교회가 같이 있네요. 절과의 종교화합. <laughs> 여기가 원래 하나 꿈의 그린이었는데 이제 포레나 신길로 바꿨고요. 신길 뉴타운 있기 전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도색을 깔끔하게 다 했네요.
뭐? 네, 마지막 모습이야. 추억 속에 남겨 들어가는 거지.
이주 개시. 이제 없어질 곳. 남선 아파트. 여기가
이게 왜 이사를 시작하는데 차들이 세워지는 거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직 다 안 가셨어. 반차 나면 좀 걸리긴 하는 것 같아. 요런 느낌. 이제 새 아파트가 되겠죠? 신안산선 공사 중입니다. 어쩌다 대림 12번 출구까지 왔습니다. 맥주랑 도삭면 가지볶음 먹으려고요.